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창에 있는 footage들을 timeline에 layer로 배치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특정 이미지를 이용해 갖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갖고 New Comp from Selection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선택한 이미지를 가지고 composition 하나 만들어집니다. 얘를 클릭하고서 composition 세팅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가로하고 세로 픽셀이 나타나고 프레임은 한 24프레임 정도 하겠습니다. 초당 24프레임 정도 보여주고 총 길이는 한 10초 정도 이 상태에서 OK를 하겠습니다. 얘를 다시 빼고 delete하고 얘를 여기에다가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배치해도 되고 아니면 또 다른 거 얘를 배치하고 싶다. 단축키를 이용해서 컨트롤 키와 슬래시 키, 참고로 슬래시 키가 어떤 건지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키가 있으면은 키보드 중간쯤에 보면 엔터 키가 있고 그 밑에 shift 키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슬래시가 들어있고 또 의문부 이렇게 들어있는 키가 있을 겁니다. 얘를 슬래시라고 합니다. 이 키를 눌러주면 되는데 얘를 배치하고 싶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슬래시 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배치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장 상단에 timeline 창의 가장 상단에 있는 layer 자리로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도 한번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지점에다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 나타납니다. 어디에 나타날지 이렇게 배치해 줄 수 있고 배치한 후에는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언제든지 위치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밑에 거 하나 제거하고 이렇게 영상을 배치했는데 어떤 때는 얘가 처음부터, 지금 이 비디오 같은 경우 처음부터가 아니고 뭐 한 1초 정도 후부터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뒤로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은 처음에 보이지 않다가 1초 정도 지나서부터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운드가 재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얘를 잠깐 꺼줍니다. 스피커를 꺼주면 사운드가 여기 보면 영상 사운드가 들어있더라도 사운드는 재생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나타난 시점, 즉 얘를 나는 처음부터 배치할 때 뭐 한 1초 때부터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그럼 얘를 1초 또는 뭐 특정 시간대로 이 재생 헤드를 이렇게 드래그 해줄 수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얘를 더블 클릭한 후에 여기서 뭐 1초로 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1 땡땡 엔터. 그럼 얘가 1초로 이동합니다. 아, 2초로 가게 하고 싶다. 클릭하고 2 땡땡 뭐 2초 15프레임으로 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2 15. 그럼 이 재생헤드가 2초 15프레임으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직접 아, 이 비디오가 여기서부터 나타나게 하고 싶다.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누르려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정확하게 붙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근처에다 이렇게 놔두고 얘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좀 스냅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첫 번째 프레임에 재생에 대해 스냅되게 됩니다. 만일 얘가 좀 길은데, 이게 영상이 좀 너무 길은 거라서 그런데 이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 같은 경우 얘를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배치한 다음에 얘 끝에 것이 여기에 딱 스냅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다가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 마지막 프레임, 즉 아웃점이라고 합니다. 이 레이어의 아웃점, 마지막 프레임에 이 재생에 대해 딱 정렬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프레임에 보이게 됩니다. 다시 홈키를 눌러서 앞으로 이동시켜주고, 이번에는 footage를 배치할 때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씩 또는 여러 개를 동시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대신 먼저 클릭한 것이 위쪽에 나타납니다. 얘를 엔터키를 누르고 1이라고 하겠습니다. 1이라고 하고 얘는 엔터키를 누르고 2, 얘는 엔터키를 누르고 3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4까지 했는데 엔터키 누르고 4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얘들 1번, 컨트롤 키 누르고 2번, 3번, 4번. 지금 선택한 순서가 1, 2, 3, 4 순서대로입니다. 얘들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그럼 1, 2, 3, 4 선택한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되고 1번이 맨 위에, 마지막에 선택한 것이 제일 밑에 배치됩니다. 컨트롤 Z. 그런데 이번엔 4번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4번 먼저 선택하고 거꾸로 3, 2, 1 이런 식으로 선택했습니다. 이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4번이 제일 먼저 선택한 곳이 위쪽 레이어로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여러 개의 footage들을 timeline에 배치할 수 있는데 그때는 선택하는 순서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정리하고 여기도 좀 선택 상태를 풀고 레이어의 시작점과 길이를 바꾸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얘 1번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그럼 얘는 지금 10초짜리입니다. 이 composition의 길이는 10초짜리인데 이미지가 처음 1프레임부터 마지막 프레임까지 계속 나타납니다. 보면 계속 나타납니다. 근데 얘가 계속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뭐 한 1초 정도부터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앞에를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이러면 trimming 되는 겁니다. 클릭하고 들어가는데 Shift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또 탁 재생에 들어가서 달라붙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composition은 10초짜리인데 실질적으로 이 이미지가 등장하는 시간은 영상이 시작되고 1초 후부터 나타나고 10초까지 계속 나타납니다. 즉, 이 영상이 보여지는 시간은 9초짜리인데 이 이미지가 보여지는 시간은 9초짜리인데 나는 얘가 한 7초 정도까지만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럼 얘를 이렇게 끝에를 클릭하고 들어가 줍니다. 그래갖고 7, 이 정도까지 해줍니다. 그러면 얘 재생 시간은 총 1초부터 7초까지니까 6초 정도까지 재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trimming을 해줄 수 있습니다. 즉, 특정 레이어가 composition 내에서 등장하는 시점과 그리고 계속 유지되는 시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설정할 때 조금 편하게 설정할 수 있는 방식인데, 특정 재생헤드 얘를 뭐 지금 2초까지 가는데 얘가 시작, 참고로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전체가 길이가 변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나타난 시점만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거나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trimming이 되는 거고, 컨트롤 Z하고 앞뒤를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면 레이어의 존속 시간을, 즉 trimming을 해주는 거고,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얘가 특정 시점부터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얘를 이동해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재생 헤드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이동시켜줍니다. 2, 1, 5 엔터. 2초 15프레임부터 얘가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럼 일단 재생 헤드를 위치시켜주고 얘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Shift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얘를 선택하고서, 즉 이동시키려고 하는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각가로키가 어떤 건지 이전에 필자 보여드렸었는데, 이러한 문자가 들어있는 거, 얘를 키보드 안에 이러한 문자가 있는 것을 왼쪽 각가로, 또 키보드 안에 이러한 문자가 들어있을 겁니다. 얘를 오른쪽 각가로라고 합니다. 엔터키 바로 옆인데 여는 각가로, 닫는 각가로인데, 얘를 시작점 여기에 딱 가서 붙게 해주고 싶다, 정렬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왼쪽 각가로 키를 눌러준다. 그럼 시작점에 가서 딱 붙고, 아, 이 끝나는 지점이 여기서 끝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각가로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가 끝나는 프레임이 여기 와서 딱 붙습니다. 뭔가 좀 어긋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키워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얘가 마지막 프레임에 가서 여기 위치하게 됩니다. 만약 여기서 한 프레임을 더 넘어가게 되면 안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 프레임이 여기에 정렬되게 됩니다. 다시 왼쪽 각가로 키를 눌러주면 이 첫 번째 프레임이 여기에 정렬되어 갖고 이쪽에 composition 윈도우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소스를 바꿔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얘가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홈키 누르고 어디 갔는지 안 보이는데 얘를 나중에 배울 거지만 이 상태에서 Alt키를 누르고 왼쪽 각가로 키 눌러주면 trimming이 되는데 재생 헤드로 trimming이 됩니다. 얘를 엔드하고 얘가 재생 헤드까지 trimming 되게 여기서 이제 늘어나는 경우가 되는데 얘를 이렇게 해놓고 Alt 오른쪽 각가로 하면 끝에가 재생 헤드 쪽으로 trimming 됩니다. 근데 얘를 끝을 해주고 Alt 각가로 해주면, 오른쪽 각가로 해주면 여기까지 trimming 됩니다. 이건 나중에 trimming 파트에서 살펴볼 것이고, 확대 축소해서 보는 겁니다. 단축키는 필요하면 외워두는 것도 좋지만 처음에는 너무 단축키에 신경 써갖고 외우다 보면 조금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라는 정도 알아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하면 확실하게 기억을 해갖고 사용하시면 작업이 많이 빨라질 겁니다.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레이어, 소스를 바꿔줄 필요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상황에 따라서는 바꿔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얘가 어느 정도 나타나게 해야 할지 이런 것도 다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얘를 좀 바꿔줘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럴 때는 1이라는 이미지를 3으로 좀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Alt키를 눌러줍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이쪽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그럼 이제 소스가 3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타난 것도 이미지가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면 언제든지 해당 여기서 선택한 footage로 이쪽 레이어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바로 이 footage에 있는 소스 말고도 이쪽에서 timelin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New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텍스트, 자막 같은 걸 입력하기 위해서 텍스트를 입력할 수도 있고 solid layer라고 해갖고 composition의 배경으로 solid layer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null object 같은 것도 추가할 수 있고 shape layer 또는 adjustment layer 등을 추가할 수 있고 또 포토샵 파일들을 바로 불러와서 추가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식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앞으로 살펴볼 거고 간단하게 뭐 텍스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텍스트 레이어가 입력됐습니다. 커서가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되는데 클릭하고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Nstart, Nstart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뭐 기타 뭐 이런 데서 뭐 속성들을 변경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선택하고 크기를 변경해주고 원한다면 뭐 서체도 변경해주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해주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여기서 Timeline 윈도우상에서 텍스트 레이어를 입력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레이어를 입력해 주면 기본적으로 얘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등장하게 됩니다. 필요하다면 나타난 시점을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서 시점을 변경해 줄 수 있고 얘가 어느 정도 오래 나타나게 할지 뭐 이쪽 가서 trimming을 한다든지 아니면 앞에 쪽에서 이렇게 trimming을 해갖고 이런 식으로 적당히 길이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